안녕하세요, 화려단아네입니다. 십일월 십삼일 예정된 이 점 이 점 일 버전 업데이트 있어서 안내드려요. 먼저 이번 업데이트는 십일월 십삼일 오전 여덟 시부터 약 두 시간 동안 진행되고 피씨 런처는 삼 기가바이트, 피씨 버전은 백육 메가바이트로 원활한 업데이트를 위해 미리 용량 확인하시길 바래요. 점검 보상으로 스타크롬, 미츠코의 증표, 위시 토큰, 향균제 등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비정상 수용 시나리오 엔딩 보상과 시나리오 도전 보상인 명함과 프레임 등의 보상이 추가됩니다. 소원 머신 한정 보상 목록이 십일월 이십일에 오픈하여 삼 주간 유지됩니다. 백상아리, 위험물, 벌처 샤먼상해, 허리케인 방어구가 목록으로 등장합니다. 이터널랜드 환돈학원의 하늘의 후예 변신 부품이 추가됩니다. 역경의 시련 보상이 공개되어 랭킹에 따라 전용 명예 트로피 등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이월 십일일 업데이트 전까지 라이트포지 별의 서약이 한정 오픈합니다. 십일월 이십일에 상점 후속 신규 상품인 운우병목 패키지, 운우효몽 패키지와 구름의 소원 세트가 출시합니다. 기본 버전인 운우효몽 테마 패키지에는 구름의 소원 세트, 스마트 변기 제조법, 이동 수단 아플리케가 포함되어 있고 전용 아이콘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운우병목 패키지는 에픽 하이퍼 등급으로 구름의 소원 여백, 영롱의 염색 세트와 프리미엄 샤워룸, 백설 화경, 특별 기념 명함 배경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운우병목 패키지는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이십오일까지만 한정 기간 판매한다고 하니 구매하실 분들은 기간 내에 구매하시길 바래요. 다음은 레이드존 모드 콘텐츠 업데이트와 최적화 안내입니다. 모든 모드 공통으로 적용되는 환경 개선 안내입니다. 이제 영지에 진입한 후에는 월영의 주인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제 리커브 석궁을 꺼낼 때 다시 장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장비 세팅 저장 화면에서 저장된 프리셋의 순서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버그 수정 안내입니다.
여기까지 십일월 십삼일 예정된 이 점 이일 버전 업데이트 안내였습니다. 추가되는 내용은 영상이나 게시글로 안내드릴 예정이니 구독하셔서 알림 받으시길 바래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규 배틀패스 심쿵 스펙트럼과 신규 라이트포지 빛의 출격이 출시되었습니다. 또한 신규 시나리오 비정상 수용이 업데이트 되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